여기 위에 있는 2차식이요. 인수분해가 됩니다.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 써야 되나? 2x 플러스 y 그리고 2x 빼기 y는 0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두 개로 분리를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분리를 해가지고 밑에 거랑 연립방정식을 두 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빼기 xy 빼기 y제곱은 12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, 그 다음 얘도 똑같이 8x제곱 빼기 xy 빼기 y제곱은 12. 네, 그래서 연립을 두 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괄호는 지워주시고 이렇게. 그리고 위에 거를 대입하기 좋게 여기 2x를 옆으로 넘겨서 y는 마이너스 2x로 바꿔주고, 그리고 이것도 연립하기 좋게 y를 옆으로 넘겨서 y는 2x로 바꿔주면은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그럼 먼저 요거부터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요거 풀면은 y에다가 마이너스 2x를 대입할 겁니다. 그럼 8x제곱에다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2x 대입하면은 플러스 2x제곱 되고요. 여기다가 마이너스 2x 대입하면은 빼기 4x제곱 돼요. 는 12가 되겠고, 요거 계산하시면은 6x제곱이 10이니까 x제곱은 2가 되겠네요. 그래서 루트 2죠. 제곱해서 2가 되는 것은 루트 2도 있고 마이너스 루트 2도 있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대입해서 y 값을 구해주시면 돼요. 마이너스 2 루트 2. 얘는 플러스 2 루트 2가 되겠네요. 그럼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구했고, 여기서 나머지 두 개를 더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y에다가 2x를 대입해 줄게요. 그럼 8x제곱 그리고 빼기 2x제곱 빼기 4x제곱 이렇게 되겠고, 요 계산하시면은 2x제곱은 10이니까 x제곱은 6이 되겠네요. 6. 그러면은 x는 루트 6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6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이제 y좌표는 여기다가 대입하시면은 2 루트 6 마이너스 2 루트 6이 되겠네요. 그러면은 이렇게 나온 요 4개의 순서쌍에서 xy에 대해서 x 더하기 2y의 최대값을 구해보래. 그러면은 x 더하기 2y를 차례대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, 그러면은 여기서는 여기 x에다 루트 2를 넣고 마이너스 2 루트 2를 y에다 넣으면은 마이너스 3 루트 2가 돼요. X에다 마이너스 루트 2를 넣고 y에다가 2 루트 2를 대입하면은 얘는 3 루트 2가 되네요. 그 다음에 x에다가 루트 6을 넣고 y에다가 2 루트 6을 넣으면은 5 루트 6이 되고, 그 다음에 요거 대입하시면은 마이너스 5 루트 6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중에서 가장 큰 값은 바로 요 놈이겠죠.